그 좌석 에, 그것도 된다며. 난방 엉뜨 된다며 엉뜨. <laughs> 내가 오늘 그거 확인하러 한번 가볼게. 어, 그리고 날씨가 어 이제 진짜 추워졌어. 오늘은 이제 챔스 맨시티 대 디나모 자그레브. 내일은 이제 리버풀로 이동할 거고. 어, 여기 뭔가 진짜 좀 느낌 있다. 약간 맨체스터 같아. 아, 근데 비가, 아, 저 비 좀 진짜 비 오니까 그거 너무 짜증난다 진짜. 아, 뭐 할 수가 없어. 한 손엔 비 들고 또, 아, 비는 <laughs> 한 손에 우산 들고 한 손에는 그 촬영 장비 들어야 되니까. 그리고 또 촬영 장비 젖으면 안 되니까 또 그거 신경 쓰고. 나는 젖어도 돼 솔직히. 카메라 젖을까봐 이게 우산 쓰는 거지. 드디어 다 왔어. 여기야. Welcome to 와이에이치에이 Manchester. 근데 위치는 좋네. 이쁘네 여기. 어떻게 이런 데 숙소를 잡을 만들 생각을 했지? Go to London.
Yeah, nice to meet you again.
<laughs>
Three times. <laughs>
아, 그리고 방금 류오 만났는데 또 어, 되게 신기한 인연인 것 같아. 계속 겹쳐. 동선이 어떻게 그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? 헤어질 때 많이 좀 아쉽더라고. 뭐 말도 잘 안 통하고 했는데. 밥 먹으러. 와, 이거 멋있어. 여기 좀 잘 사는 동네 같아. 여기 힐튼 호텔도 있고. 아닌가? 아, 이 주변에 먹을 거 너무 없어 진짜. 완전 아무것도 없어. Spicy 치킨 버거. Spicy 치킨 버거. 사 인실. 난 여기 아래 일 층 했고, 여기가 이제 개인 화장실. 해볼까? 세면대, 변기, 화장실 다 있어. 아, 샤워실까지. 근데 나 방금 샤워했는데 나는 밖에서 했어. 그 공동 샤워실에서. 여기 너무 좁아갖고. 각 그거마다 다 스위치랑 저 콘센트랑 불, 불 켜는 거 있어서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. 밤에 은근히. 밤에 왜냐면 혼자 막 이렇게 피해 안 주면서 조심히 이렇게 돌아다니고 막 짐 잡고 해야 되는데 저기 있으면 좋아. 일단 경치는 그렇게 기가 막혀. 아무튼 어, 사 인실. 음, 나쁘지 않아. 좋아. 와이에이치에이. 어, 이제 맨체스터 시, 아, 유나, 아, 시티 경기 보러 아, 에티하드 스타디움인가? 나 맨유 팬이라 잘 몰라.
아무튼 지금 이제 트램 타고 갈 건데, 아, 여기 이쁘다 진짜. 여기 언제 봐도 맨체스터에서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. 맨시티는 진짜 압도적이야, 압도적. 그러니까 이게 뭐가 압도적이냐면은 제일 기본으로 볼 터치부터가 선수들이 다 상위, 최상위급이다 보니까 다 되는 거야. 볼 터치가 되니까 패스되고 압박되고 뭐 빌드업되고 다 돼. 아무튼 오늘도 그 예술 축구 한번 보러 가야지. 그 초고급 경기장에서. 초고급인데도 티켓은 그렇게 안 비싸. 아, 착해 아주 맨시티가. 어쨌든 오늘 시티 그 에티하드 스타디움, 아 City of Manchester, 아 아무튼 이렇게 옷도 또 그 보호색 갖췄지. 트램 타는 법은 이제 다 알겠지. 일, 이 존권 daily로 끊으면 돼. 그리고 올드 트래포트랑 에티하드 스타디움 다 이 존에 있어서 자주 와 엄청. 방향만 잘 맞으면, 방향이랑 목적지 맞는 전차만 잘 타면 돼. 다 똑같이 생겼거든. 이제 트램 타고 갈 거야. 한 두 시간 조금 한 십오 분 남았는데 가서 그렇게 좋다며 에티하드 스타디움이. 이게 소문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좌석 에, 그것도 된다며. 방 엉뜨 된다며 엉뜨. 내가 오늘 그거 확인하러 한번 가볼게. 엉뜨 된다 들었던 것 같은데 진짠가? 왔어, 에티하드 스타디움. 역시. 어?